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테스트 케이스를 만듭니다. OK 버튼을 눌러서 테스트 케이스를 만들고 왼쪽 위에 있는 브라우저 모양의 빨간 색깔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유알엘이 표시가 되고 이제 어떤 브라우저를 사용을 해서 레코드를 시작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크롬을 선택을 하면은 잠시 후에 크롬 브라우저가 실행이 되고요. 실행이 되면은 이제 제가 선택하는 것들이 그대로 여기 항목에 레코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면은 여기에 클릭이 표시가 되고 이 object가 같이 생성이 되는데 이 object는 자동으로 이름을 네이밍 해주고 그 안에 XPath를 자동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로그인 버튼을 클릭을 하면 또 로그인이 표시가 되고 입력을 하게 되면은 입력한 내용이 함께 recording 되게 됩니다. 패스워드 여기 보면은 입력한 내용이 여기 있고 여기 비밀번호도 똑같이 여기에 있는데 자동으로 암호화돼서 들어가죠. 이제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면은 비밀번호가 틀리다고 나오네요. 그거를 다시 수정을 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똑같은 항목들이 있으니까 음, 일단은 진행하고 그 다음에 다시 지울게요. 로그인하면 이렇게 로그인이 되고 뭐 이렇게 입력하고 또 클릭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다 보면은 이렇게 필요 없는 항목들이 생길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위쪽에 리무브 버튼을 클릭을 해서 지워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지워줄 수도 있고 뭐 위로 올리고 아래로 내리고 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모두 완료됐으면은 Save Script를 클릭하면은 음, 여기에 내가 선택한 object들이 여기 object들이 있죠? object들이 표시가 되고 확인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제가 레코드한 항목들이 표시가 쭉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행을 시키면은 제가 레코드한 항목들이 실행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드라이버가 로딩이 되고 있고 이렇게 인터넷이 켜지고 선택하고 선택하고 입력하고 입력하고. 처음에 아까 제가 틀렸었죠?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에러가 날 수도 있는데 에러가 나는 거는 다시 수정을 해줘야 합니다. 그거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